용서가 회개가 사람이 인간적으로 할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늘 여러분들 어딜 간에 이 주관 주제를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사역자연합회 주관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자. 아멘. 성령의 터치를 받자. 또 구원받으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성령 안에 성령님이 계셔야지만 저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고 온전한 회개를 할 수 있고 온전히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것은 부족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예수님이 2020년 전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갖고 자기 선택된 죄인들을 찾아다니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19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아멘. 왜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겠습니까? 거기에 죄인된 선택된 자녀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이름까지 정확하게 예수님이 기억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본문에 나온 인물만 기억하겠습니까? 저 여러분도 다 이름을까지 다 기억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은 예수님의 영 보혜사 성령님께서 이 코리아 선교방송에 예수천교회에 죄인된 선택된 자녀에서 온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은 성령 시대로 하나님 영, 예수님 영, 보혜사 성령님이 선택된 자녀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런 그 아담을 나무에 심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아 아담아 영복아 영복아 하고 몰라서 그렇겠습니까? 다 알고 있지만 나와서 회개의 기회를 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참 10분 칼럼도 너무 긴데 간단하게 1, 2분 칼럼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2020년에 한 말씀이 지금 2020년 전인데 얼마나 더 가까이 왔겠습니까? 바로 눈앞에 코앞에 왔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 죄인된 그 선택된 자녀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삭개오라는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이 성경의 인물도 보니까는 삭개오 우물가에 성경을 두고 성경을 깨달으니까 그게 누구나 했더니 여러분이고 저였던 것입니다. 세상에 그런 죄인을 예수님이 찾으러 지금 보혜사 성령께서 찾으러 코리아 선교방송에 예수님이 오신 걸 믿으시기 축복합니다. 아멘. 삭개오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 어떠한 사람인가 하고자 하여 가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가 없어. 이 삭개오는 단점이 많은 인물입니다. 저도 단점이 많습니다. 장점도 있지만 저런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단점을 극복해야 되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구원도 받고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기 바랍니다. 아무리 교회 50년, 60년, 70년 나오면 뭐해, 예수님을 못 만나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면 미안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크리스찬이 아니고 육적인 자녀, 육적인 자녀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근데 이 삭개오가 또 4절에 보니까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돌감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게 됨이라. 단점이 많은 삭개오는 키가 작은 게 단점이었습니다. 다 기본적으로 키가 큰데 예수님을 본래 볼 수가 없어. 너무나 사람이 많으니까. 웬간한 같은 사람은 포기하고 그냥 돌아갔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러나 이 삭개오는 말씀을 많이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얼굴 한번 보고 만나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옆에 보니까 무화과나무 뽕나무가 있네. 이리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겠다. 그 키 작은 팔과 작은 다리를 올라가서 예수님을 쳐다보니까 5절에 예수께서 그곳에 있사 쳐다보시고 이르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겠느니라. 예수님은 처음 보는 삭개오를 이름까지 기억하면서 영복아 내려오라. 오늘 내 집에 유하여겠느니라. 그 말씀을 들을 때 삭개오의 마음이 얼마나 뛰어 기뻐서 덩실덩실 추면서 집으로 예수님을 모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변화가 일어나지 못하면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 삭개오 보세요. 세리장이요, 부자요, 동중에 피 빨아먹고 사는 인간인데 돈밖에 모르는 사람인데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하다 보니까 8절에 삭개오가 서서 이르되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 것을 속히 빼앗는 일이 있으면 내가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니 돈만 알고 사람은 돈이라면 안 되는 걸 다 해버린 사람인데 돈이라면 벌벌 떠는 사람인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은혜를 받으니까 내 소유의 절반을 주겠다 합니다. 예를 들어서 10억이 있으면 5억을 주겠다 이거야. 20억 있으면 10억을 주겠다고. 이게 말이 쉽기 쉽습니까? 이게 은혜를 받고 성령으로 받고 예수를 만난다는 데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여러분들에게 잘못한 거 있으면 율법을 따라 갑절 4배나 또 갚다고 합니다. 아멘. 이 소리를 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10절이 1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사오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심이라. 아멘. 죄인된 그 한 영혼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영혼이 우주 만물보다 온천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긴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삭개오만 그랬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온천하보다도 하나님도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죄인된 이렇게 삭개오를 저와 여러분들 찾아 구원도 일으켜주시고 또 이제 사명까지 주었고 전도사, 강사, 목사로 선교사로 주의 종으로 지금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축복된 사람이고 저러들 예수께서 보배로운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코리아 선교방송도 예수교회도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는 그런 방송 교회들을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7월달 장마철 가운데 기독교 사역회를 주관으로 우리 또 코리아 선교방송을 방문하여 일곱 세계로 귀한 우리 강사님, 선교사님 많은 게 또 말씀과 찬양과 특송을 기도 영광 돌립니다. 귀한 우리 마지막 10번째 강사 기사의 대표자 이규성 목사님 말씀과 권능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붙잡아 주시옵시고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